삼십 년 동안 일하고 남은 건 빚뿐 은퇴자의 눈물. 삼십 년 동안 한 직장에서 성실히 일하고 그토록 열심히 살았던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한 은퇴자들이 직면한 현실은 종종 가혹하다. 은퇴 후 편안한 삶을 기대했지만 그들의 대부분은 은퇴 후에도 여전히 빚에 시달리고 과거의 노력이 오히려 후회와 상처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다. 매일 일터에서 보내던 시간과 정성을 뒤로하고 떠나는 순간 은퇴자는 자유와 행복을 기대했지만 빚과 함께 오는 고독한 현실은 그들의 기대를 무너뜨린다. 서울의 한 중소기업에서 삼십 년을 일한 김영수 씨가 겪는 퇴직 후 전혀 예상치 못한 경제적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다. 그의 은퇴 전후 삶은 그저 평범한 일상이었고 오랜 경력과 함께 나름의 자산을 쌓아가며 마지막 은퇴를 준비했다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다. 그가 은퇴한 뒤 한동안은 부부와 함께 은퇴 후의 삶을 즐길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그의 예상은 어긋났다. 갑작스런 병원비와 불확실한 경제 상황은 그를 어느새 많은 빚을 안고 있는 상황으로 몰아넣었다. 당시 김 씨는 나이 육십을 넘기면서 대출 상환을 시작했고 더 큰 고통은 나중에 몰려왔다. 이 사례는 우리 사회의 많은 은퇴자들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끝나지 않은 빚의 무게와 은퇴 후 안정적인 수입의 부재는 이들에게 큰 심리적 부담을 주고 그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이제 우리는 김영수 씨의 사례를 바탕으로 은퇴 후 발생할 수 있는 재정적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전문가의 시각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다. 김영수 씨는 한 중소기업에서 오랜 시간 일하며 퇴직금과 국민연금을 받았다. 삼십 년 동안 근속했기 때문에 그가 예상한 은퇴 후 자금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았다. 그러나 그의 예상은 틀렸다. 퇴직금을 현금으로 수령한 후 은퇴 후의 생활을 계획하면서 첫 번째 위기가 찾아왔다. 그가 은퇴 후 받는 국민연금은 월 백이십만 원이었다. 이는 당장 생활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오래된 아파트를 임대해 얻은 수입이 있었고 몇 년간 적금도 했지만 어느새 발생한 병원비와 의료비는 그가 쌓아둔 자산을 급격하게 소진시키고 말았다. 또한 몇 년간 자녀들의 학자금 대출이 계속 이어졌고 이에 따른 추가적인 빚은 그가 퇴직 후 상환해야 할 부담을 더욱 가중시켰다. 김 씨는 은퇴 후 시간을 보내기 위해 여행을 가는 등의 즐거운 상상을 했지만 급작스러운 경제적 압박은 그를 계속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의 경우처럼 많은 은퇴자들이 노후 준비를 할 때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자녀 교육비, 생활비 부족 등 다양한 재정적 위험에 대한 준비가 부족한 상태로 은퇴를 맞이한다. 또한 그들이 가진 자산도 고정적이고 정기적인 수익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는 데 한계가 있다. 은퇴 후 발생하는 재정적 위기 상황을 극복하려면 체계적인 계획과 전략이 필요하다. 전문가들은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략을 제시한다. 그중 몇 가지 주요 전략을 살펴보자. 재정관리 계획 수립. 은퇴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찍부터 재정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은퇴 후의 생활비와 의료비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계산해야 한다. 퇴직금을 일시불로 받지 않고 연금으로 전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하면 매달 일정한 수입을 확보할 수 있다. 또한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고 예기치 못한 비용에 대비할 수 있는 비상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장기적인 투자 계획. 김영수 씨와 같은 많은 은퇴자들은 정기적인 수입원이 부족하다. 이는 은퇴 후 생활비를 꾸준히 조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만든다. 이에 대한 해결책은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다. 예를 들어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은퇴 전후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자산 배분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연금형 상품을 활용해 꾸준한 수익을 추구하는 방법도 있다. 노후 대비 보험 가입. 예상치 못한 의료 비용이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보험은 필수적이다. 은퇴 후에는 건강이 주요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의료비와 장기 요양비를 대비할 수 있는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필요하다. 종합보험이나 장기요양보험 등을 통해 예상치 못한 비용에 대비하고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 자산 매각 및 임대 전략. 자산 관리의 한 방법은 보유한 자산을 유동화하거나 임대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자녀가 떠난 뒤 비어있는 집을 임대하거나 불필요한 자산을 매각하여 현금을 확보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 특히 은퇴자들의 경우 집을 팔고 그 자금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도 고려할 수 있다. 일자리 또는 프리랜서 활동 고려. 은퇴 후에도 일자리를 지속적으로 찾는 것이 경제적 자립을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단기적인 파트타임 일자리나 프리랜서 활동을 통해 일정한 수입을 얻을 수 있다. 은퇴 후에도 원하는 일을 하며 경제적 자립을 유지하는 방법은 그들에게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자녀와의 상의 및 지원. 은퇴 후에는 자녀들과의 상의가 필요하다. 자녀가 독립적인 경제적 자립을 이루었더라도 자녀와 은퇴 후 지원 계획을 논의하는 것이 좋다. 자녀들이 은퇴자의 재정적 상황에 대한 인식을 갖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삼십 년을 넘게 일하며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꿈꿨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치 않다. 김영수 씨의 사례에서 보듯 예상치 못한 빚과 재정적 어려움은 은퇴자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 수 있다. 그러나 체계적인 계획과 준비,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한다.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하고 현명한 재정 관리와 투자를 통해 위험을 분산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모든 은퇴자들이 노후의 삶을 준비할 수 있도록 보다 많은 사람들이 계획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통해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기를 바란다.